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각 모든 기력별로 여러분들의 바둑 실력을 업그레이드 시켜드리는 바둑 일 타 강사입니다. 오늘 이번 시간에도 한큐대국 구단전에서 포석부터 좋은 강의 내용으로 여러분들의 바둑 실력을 업그레이드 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보시는 모든 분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네, 신청해서 시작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오늘도 좋은 대국편 강의 레슨으로 네, 복귀 강의까지 잘 지도해 드릴 테니까요. 영상 보시는 여러분들 처음부터 끝까지 잘 집중하셔서 네, 복귀 강의까지 많이 배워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은 어떤 고수분과 매칭이 될지 네, 기대 한번 해보겠고요. 그래도 제 영상 꾸준하게 보시는 여러분들이 이제 그래도 꾸준하게 이제 기력 향상이 처음보다 이제 많이 되셨을 거라고 생각되시고요. 네, 영상 보시는데도 이제 기력 향상이 잘 안 되시는 분들은 이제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메일 주소 남겨드릴 테니까요.
대국을 시작합니다.
네, 집중 레슨을 통해서 조금 더 단기간, 단기간에 더 높은 단계까지 많이 올라가시고 싶으신 분들은 이렇게 집중 레슨, 개인 바둑 집중 레슨 문의 네, 저한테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제가 백을 잡았고 이제 상대분은 중국의 구단입니다. 네, 상대분도 소목 하나, 화점 하나 스타트 했고요. 네, 하나 걸쳐놓고 보통은 받는 건데 손을 뺐어요. 손을 뺐을 때는 이 자리 이렇게 두 칸으로 협공하는 자세가 이제 쌍방간의 급소입니다. 삼삼파면 맞고요. 네, 영상에서 몇 번 말씀드렸듯이 제가 대국 중에도 이제 여러분들이 조금 지루하지 않게 설명을 드리지만 조금 더 디테일한 복귀는 이제 대국 끝나고 더 이렇게 집중적으로 실력 좀 많이 올려드리고 있으니까요. 네. 대국, 대국 중에 좀 궁금하셨던 부분들 좀 참으셨다가 복귀 강의 때 더 추가적으로 배워가셨으면 좋겠어요. 네, 상대분이 지금 굉장히 전투바둑으로 이렇게 이쪽 저쪽 이렇게 전투를 해오시고 있고요. 초반부터 완전히 난전입니다. 네, 저도 원래 전투바둑을 좀 선호하는 기풍이긴 한데 상대분도 굉장히 치열합니다.
초읽기를 시작합니다.
네, 초반이기 때문에 패는 쉽지 않고요.
하나,
이렇게 받는다면 네, 지금 한번 이렇게 받아볼게요. 원래 이렇게 호구로 받을 수도 있는데 조금 더 효율적으로 지켜봤습니다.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렇게 온다면 이쪽으로 둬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네, 이 전투는 백이 뭐 전혀 불리할 게 없습니다. 두 점이 고립돼 가고 있기 때문에 충분한 상태고요.
하나, 둘, 셋,
어, 여기까지 뻗었어요. 음, 그냥 막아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일단은 위쪽과 차단을 시켜놓는 게 중요합니다.
두 번 남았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어, 상대분은 이제 이쪽으로 붙여 오셨는데
초읽기를 시작합니다.
하나, 다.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지금은 일로 젖힐 수도 있습니다. 끊는다면 네, 뻗어서 네, 전투를 하면 되고요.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네, 아무래도 흑이 조금 급해지죠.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네, 한 점은 잡더라도 여기가 막히면, 여기가 잡히면 안 되거든요.
하나, 둘, 셋.
어, 이거 괜찮나요, 흑이?
하나, 둘, 하나, 하나, 둘, 셋, 넷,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네, 아래쪽이야 뭐 일단 잡힐 돌은 아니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네, 일단 먼저 지켜두고요.
하나, 둘, 하나,
네, 단수 쳐서 네, 일단 패가 되긴 했는데 일단 초반이어서 패감이 그렇게 많지는 않거든요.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하나, 둘,
네, 일단 여전히 이어도 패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이어도 일단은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네, 일단 있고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 이거는 이렇게 찝었어야 됐을 것 같기도 한데 약간 실수한 것 같아요.
하나, 하나, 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단 막아주고, 일단 수상전인데 아, 아까 제가 하나 좀 큰 실수를 했네요. 네, 한번 일단 찝어보겠습니다. 네, 일단 수상전입니다. 네, 밀어주고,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다섯,
네, 지금 수상전인데 일단 여기서가 일단은 이제 중요한 승부처입니다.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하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거는 이제 이었을 때 자체적으로는 제가 잡은 것 같거든요, 지금. 네, 맞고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여기가 잡히면은 이제 흑도 심각해지죠. 네, 거기를 둬도 이거를 잡았을 때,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하나, 둘, 셋, 하나, 둘,
네, 다음 수가 이제 흑이 곤란해요. 네, 제가 한 수가 빠릅니다. 한 수가 빨라서 결국엔 이제 이런 수를 둬야 되는데 어차피 뒤로 둬버리면 소용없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하나, 둘, 셋, 넷,
네, 일단 잡아두고요, 확실하게. 네, 여기를 잡아두면 문제가 이제 이쪽까지 잡혀서 어, 지금 상대분이 포기를 하셨습니다. 네, 지금은 이제 좌상귀가 다 잡혔어요. 여기만 잡혔다면 이제 상대분도 여전히 바둑판이 넓기 때문에 해볼만 한데 이쪽 좌측까지 지금 다 잡힌 상태가 돼버, 돼버렸거든요. 네, 그래서 더 이상은 뭐 도저히 안 됩니다. 네, 한번 복귀 강의 같이 한번 보시죠.
네, 초반부터 설명드리겠습니다. 초반에는 이제 상대분도 좀 색다른 포석으로 이렇게 오셨는데, 사실 보통은 이 수를 이제 들어오기 전에 보통은 움직인 다음에 이쪽을 뭐 입구자로 먼저 움직인다거나 뛰면은 이렇게 뛰어서 이렇게 나가는 수법이 일단은 이제 첫 번째로 이제 있는 정석 수법 중에 하나고요. 또 한 가지는 이제 붙여서, 붙여서 뻗어서 이렇게 나올 수도 있습니다. 실전에도 물론 비슷한 형태가 나왔는데 약간의 차이점이 먼저 해놓으면 이제 이쪽으로 이제 먼저 갈 수가 있거든요. 이렇게 뛰는 자리가. 네, 그래서 이런 진행도 물론 생각은 해볼 수 있습니다. 네, 근데 실전에는 이제 여기를 뒀고 이쪽을 제가 씌웠는데, 지금은 이제 아래쪽이 흑돌이 먼저 급하기 때문에 제가 이 붙이는 자리를 이제 생략했어요. 그 이유가 지금은 이렇게 젖혀놓고 이쪽으로 온다면 아무래도 백돌이 먼저 공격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수순을 바꿨고요. 아무래도 아래쪽에 한 점이 굉장히 답답하죠, 흑이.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여기를 끊었지만 미는 수도 생각은 해볼 수 있지만 계속 이제 위쪽이 키워지면서 이제 흑돌만 몰리는 상황이 될 수 있어서 이거는 흑이 조금 별로입니다. 네, 그래서 이제 조금 치열한 수법을 선택을 하셨고, 끊었을 때 실전에 이렇게 됐는데, 이제 흑도 마음 같아선 패를 하고 싶지만 패감이 없습니다. 패감이. 패감이 없기 때문에 뭐 이런 식으로 나가는 거는 그냥 바로 만패불청하면 다음 수가 굉장히 좀 어렵거든요. 흑 입장에서 좌측의 피해도 크고. 네, 그래서 패는 도저히 안 된다고 보고 이으셨고 이렇게 됐습니다. 네, 그래서 여기까지 나오긴 했지만 이 입구자로 딱 두 점이 거의 제압이 돼서는 아무래도 흑이 굉장히 급해졌죠. 초반부터 이 돌도 살려야 되고 이 한 점도 약하고, 백은 뭐 급할 게 없습니다. 뭐 둘 중에 하나만 제압을 해두면 이미 집으로 굉장한 큰 이제 실리를 얻을 수 있기 때문에 바둑이 많이 좋아져요. 네, 그래서 상대분은 이제 여기를 두셨고 일전에 이렇게 둔 다음에 이렇게 지금 나오는 수를 선택했지만 이 수도 사실 지금도 사실 뛰는 수가 좀 더 좋았을 것 같아요. 일단은 뛰어서 조금 더 좋은 모양으로 나오거나 아니면은 붙여놓고 끄는 수로는 일로 젖혔어야 됩니다. 끊는다면 지금은 사실 흑도 이렇게 승부수로 이런 식으로 둬서 이렇게 가둬버릴 수가 있거든요. 네, 그래서 사실 젖히는 수가 이제 제 생각에서는 훨씬 더 까다로운 수였는데 아마 백도 밀었어야 됐을 것 같아요. 밀면은 뭐 바꿔치기를 하거나 아니면 계속 뻗어서 싸우거나 이런 진행이 서로 더 어렵습니다. 끊더라도 뭐 같이 뻗어서. 이건 또 어렵죠. 잡으면 이렇게 돌려 쳐, 쳐버릴 수가 있고, 그렇다고 있는 수는 이제 백도 이게 사실 형태가 확실치 않아 가지고 백도 급, 급해질 수가 있어요. 이런 식으로 백돌도 위험해질 수가 있어서 이건 생각보다 만만치가 않아요.
네, 근데 실전에는 이제 여기를 두고 여, 여기가 늘어지니까 흑이 더 이제 행마하기가 더 이제 곤란해진 겁니다. 실전에 뻗었지만 이렇게 두고 딱 씌워버려서는 이쪽 위치가 너무 크게 들어갔잖아요. 지금 보시면은 살기도 만만치 않아요. 실전에도 물론 한 점은 잡았지만 한 점 잡아서는 이제 이쪽 피해를 감당하기가 정말 어렵다는 겁니다. 네, 실전에 이렇게 두고 이렇게 지금 오긴 했지만 보시면은 여기까지 이렇게 잡혀서는 좀 쉽지가 않죠. 네, 이렇게 되고 사실 저도 아까 마-, 말씀드렸던 게 그냥 이렇게 이었으면 좀 간단했어요. 이어놓고 이렇게 메꾸면은 이게 어차피 한 수 차이로 제가 잡았거든요. 메꿔도 이렇게 둬서 저, 저도 이렇게. 네. 물론 이제 있는 게 선수여서 이 패는 남아있지만 이 패를 제가 하면서 충분히 이 바둑을 지금 좋은 방향으로 이끌 수가 있었어요. 여전히 패감도 있고 흑은 패감이 별로 없습니다. 그래서 이 진행으로 갔으면 조금 더 쉽게 이제 이길 수 있었을 것 같고요. 이 수가 사실 이 붙이는 수가 좋아서 제가 순간적으로 이게 좀 이렇게 수가 몇 수가 안 된다고 봤는데 생각보다 수가 많이 늘어났어요. 사실 상대분도 여기서 이제 이거를 끊어 두고요. 뭐 여기까지는 그렇다 치고, 네, 이 시점에서 이걸 계속 이렇게 또 나오셨는데 사실 이 수를 두지 말고요. 지금 백, 흑, 흑한테 좋은 수가 있었습니다. 어디냐면 여기까지만 밀어두고 여기 수상전을 하는 겁니다. 이렇게 수상전을 하면은 이게 얼핏 봤을 때는 이제 세수 세수로 흑이 죽은 것처럼 보이지만 이었을 때 끊는 수법이 있어요. 네, 여길 끊어놓으면 잡을 수밖에 없잖아요. 그때 메꾸는 겁니다. 바로 못 들어가죠. 잡을 때 이렇게 둬서. 이렇게 됐으면은 제가 이기기가 어려웠어요. 네. 상대분이 이제 이 깊은 수읽기까지 이제 못하신 게 이게 이 바둑의 페인인데 이 수를 봤다면 아마 제가 이기기가 굉장히 힘들어졌을 수가 있습니다. 네. 너무 어려운 수읽기 속에서 아무래도 속기 바둑이고 하다 보니까 상대분이 놓치신 것 같아요. 저는 사실 이 수를 예측하고 있었거든요. 네, 상대분이 이 수를 못 보는 바람에 그냥 나가서는 먼저 이렇게 두고 여기까지 먼저 이어지니까 이 수상전 자체가 안 되는 겁니다. 실전에도 수를 늘리려고 끊어두긴 했지만 이렇게 두고 여기를 쉬었죠. 쉬었지만은 먼저 때려버리니까 여기서 나가는 건 안 됩니다. 여기서 나가는 거는 단수 치고 그걸 잡을 수밖에 없, 없을 때 이렇게 막으면 안 돼요. 아, 먼, 아, 여기를 먼저 나가고 아, 먼저 나가도 뭐 비슷하긴 하네요. 어차피, 어차피 이렇게 되니까. 네, 그래도 뭐 굳이 나가놓을 필요 없죠. 네, 그냥 때리, 때려서는 어차피 이게 지금 잡혔어요. 네, 실전에 이렇게 되고 이렇게 먼저 잡히니까 여기 좌측까지 다 통으로 들어가서는 도저히 안 된다는 거예요. 네. 흑 입장에서는 사실 이 바둑을 이끌어 가려면 아래쪽 백돌을 거의 잡는 형태로 만들어야 되는데, 사실상 이 돌은 뭐 이렇게 둬도 나오면은 전혀 죽을 돌이 아니고 좀 더 강렬하게 이렇게 씌워와도 젖히면은 워낙 탄력이 있고, 좌측도 뭐 저, 좌측 같은 경우도 여차하면 젖히고 호구 치는 수가 다 선수로 듣기 때문에 사실상 고수들의 바둑에서는 거의 안 잡힙니다. 단수가 높으신 바둑에서는. 네, 그래서 지금 이 상황에서는 도저히 상대분이 이제 이길 수 없다고 판단해서 네, 지금 포기를 하신 거고요. 네, 제가 네, 지금 여기 보시면은 백육 수 만에 승리를 거뒀습니다. 네, 여기까지 네, 영상 잘 강의해드렸고요. 네, 영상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네, 댓글까지 많이 남겨주시고요. 다음 대국편 영상, 영상에서는 새로운 포석 강의와 더 중반전, 네, 사활 수읽기 강의까지 더 이렇게 이어서 강의해드릴 테니까요. 네, 많은 이제 응원해 주시고요. 저는 다음 대국편 영상에서 네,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